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2장 큰 물결이 설리는 시온바다를 생각하면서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양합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내 풍랑에 배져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풍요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clears throat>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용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주여, 이 흉흉한 바다를 지나면 저 소망 나라에 이를 것입니다. 아멘. 영광의 주님, 우리와 성령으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시면서 때를 따라 우리 지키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가정재단 사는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옵소서. 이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아멘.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장 8절로 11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장 8절로 11절 말씀은 구약성경 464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 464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사무엘하 2장 4절, 2장 8절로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사울의 군사령관 네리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도 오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때를 따라 지키고 보호하시고 성령 함께 하셔서 이 무더위 속에서도 건강히 지내시면서 하루 일과 다 마치고 이처럼 가정에 와서 가정기단 쌓는 것이 은혜 중에 은혜요 복 중에 복인 줄 믿습니다.
이제 여름에 포도가 이렇게 싱그럽게 풍성에 여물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이 무더위 지나면 가을에 우리 인생의 삶에도 풍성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제 다시 또 이스라엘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사울 왕이 죽고 다윗이 이제 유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렇죠. 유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고 유다 왕이 된 다윗은 맨 먼저 한 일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용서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축복했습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그 사실을 다윗에게 고발한 사람은 다윗이 사울의 죽은 것을 슬퍼하면서 그 장례를 잘 치러준 사람을 다윗이 화를 내면서 해치게 할 줄로 생각했지만 오히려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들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운 왕을 장례를 잘 치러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축복하고 은혜 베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축복해 주었습니다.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은혜와 진로 하면서 두 번이나 다윗은 그들을 칭찬합니다. 나도 선한 일에 동참하겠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유다 족속들이 이르러서 이제 다윗을 그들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머지 그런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할 때 그 한 사람이 또 아주 교만한, 아주 교활한 사람이 나타나서 사울의 아들 왕 삼아 자기가 나라를 통치하는 사람 되고자 합니다. 바로 그 사람이 아브넬입니다. 자, 8절 보시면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갔더라. 마하나임. 사울이 이제 블레셋과 싸울 때 그때 국방부 장관이 아브넬이었습니다. 아브넬이 전쟁에 졌잖아요. 전쟁에 졌으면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에 진 책임은 지지 아니하고 죽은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을 데리고 이제 마하나임을 건너왔습니다. 여러분, 마하나임 기억하십니까? 마하나임은 옛날 다윗이 훗날 다윗이 이제 그 다윗이 아들이 반란 일으켜서 다윗이 강을 그 요단강 건너가서 울며 건너가 다시 돌아올 때 마하나임을 건너왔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 나루터고 그 다음에 그 건너편과 이편 완전히 다른 세상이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여튼 아브넬은 자기가 전쟁에 전 패장군이면서도 패잔병, 또 전쟁에 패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울의 아들을 찾아가지고 왕으로 세워서 자기가 국방장관에서 자기가 나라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울의 왕을 되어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것은 왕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열지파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허수아비 왕을 세워놓고 자기가 왕노릇하려는, 자기가 대신 왕노릇하려는 그런 야망 가운데서 이스보셋을 세운 것입니다. 참 나쁜 사람이죠. 다윗에게 기름 부었다는 것이 은밀한 가운데 행해지던 온 이스라엘에 쫙 소문이 퍼졌습니다. 아하, 그래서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그랬구나. 이제 하나님께 세운 다윗이 우리의 왕이라는 생각이 백성들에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나쁘게 이용해서 아브넬은 그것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열지파를 내가 단합해서 우리 왕을 세우자 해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을 건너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왕을 세웠고 그 다음에 다윗을 기름 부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세운 기름 부은 대로 왕이 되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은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이스보셋 허수아비 왕을 세우는 것입니다. 사울 왕가에 대한 충성심도 아니었습니다. 이후에 벌어진 일도 살펴보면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것이 충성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는 왕을 세우되 그 왕을 그저 얼굴 마담 정도로만 세우고 모든 권력은 자신이 쥐길 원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만일 다윗을 왕으로 모시고 함께 했더라면 아브넬과 함께 좋은 나라 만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의 사람이었다고 배타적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가까이 다가가기만 하면 모두에게 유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넬은 그것을 거부하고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고 자신의 모든 권력을 쥐길 원했습니다. 사실 그게 우리들의 마음 아닙니까? 우리들은 우리들에게 왕이 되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왕이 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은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스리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내가 잘났기 때문입니다. 그게 이스보셋입니다. 명목상 왕이면서 날 위해서 종노릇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이스보셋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넬은 명목상으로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놓고 자기가 왕노릇하려는 그런 계략을 가진 거죠.
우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내가 왕이 되고 내가 모든 걸 다 하려고 합니다. 그저 하나님은 나의 계획을 축복해주는 역할만 해주길 뿐이 된 것입니다. 사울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사사기 17장에 보면 이야기처럼 미가란 사람의 집에서 우상 만들고 축복해줄 제사장을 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사사기에 배웠잖아요. 사사기에서는 그냥 신상 하나 미가 신상 만들어 놓고 축복해줄 제사장을 구했습니다. 아무나 와도 제사장 옷을 입혀줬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스보셋은 아브넬을 만족시켜줄 수 없었습니다. 그게 우리들이 우상으로 세운 것들의 한계입니다. 우리 무엇을 이스보셋과 같은 왕으로 세우고 있습니까? 결국 아무런 힘도 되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때 9절 보시면 길르앗과 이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같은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랐더라. 겨우 이태 동안, 겨우 2년간만 다스려 왕이 됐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었더라. 그리고 연수를 비교합니다. 우리도 이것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느 때는요, 내가 주인 돼서 하나님 계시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내가 다 합니다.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제가 다 하겠습니다. 할 때도 있습니다. 꼭 아브넬입니다. 아브넬이 그렇습니다. 아브넬이 사울 왕을 뒤를 이어서 또 나라를 다스리고 어떤 것을 사울의 집안을 더 지켜주고 그런 목적이 아니라 허수아비 같은 왕을 세워서 자기가 나라를 통치하고 자기가 다스리고 자기가 모든 권력을 갖겠다는 그런 나쁜 계략하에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던 것입니다. 그런 그 사이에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우리가 다음에 보면 금방 들통나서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이제 틈이 벌어지고 그래서 나라 결국 망해버립니다. 그리고 아브넬도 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고 사람을 이용하지 않고 항상 섬기며 믿음으로 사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 날 이용한다면 얼마나 굉장히 기분 나쁩니까? 그렇죠. 우리는 늘 사람을 섬기며 배려하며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아브넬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울을 기름 부었고 그 다음으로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 삼으려고 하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나 알면서도 자기 권력을 가지고 자기가 왕을 세워서 그 왕을 조종해서 자기가 마음껏 다 하겠다는 그런 계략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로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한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믿음을 어떤 사람 이용한 게 아니라 내가 남을 섬기고 사랑하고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은혜로운 또 하루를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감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정말 무더운 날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은 우리 지켜주었습니다. 그리고 시간마다 주님께서 때를 따라 도와주셔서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이처럼 10분 성경방 통해서 말씀 읽고 그 다음에 가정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마다 여호와께서 때를 따라 도우시며 말씀이 이루어지며 하늘의 복과 땅의 복에 풍성 임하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시며 이 무더운 차이를 건강질에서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열매가 주렁주렁 맺기 원합니다. 성령 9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기 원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와 양선과 충수와 온유 절제 같은 열매가 맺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새물결 가족들 직장에 복을 주옵시며 자녀들 복을 주옵시며 우리 모두 영혼육이 다 주 안에서 건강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